진짜 틀린 게 아니라 다르다는 의미를 머리는 알고 있었는데 진짜 뭔가 깨달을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제가 지금 인턴 들어간 지 딱 일주일밖에 안 됐잖아요. 그 일주일 안에서도 되게 불합리하다고 생각되는 일들을 겪었어요. 소통의 시간만 있고 마음을 열려는 그런 태도만 있다면은 우리는 언제든지 그냥 하나의 공동체로서 사회생활을 이어나갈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이구나라는 거를 느낄 수 있는 자리였습니다.
내가 아, 좀 기성세대들이 이렇게 생각하지 않을까? 구십, 내가 구십 년대생이고 막내인데 이렇게 약간 좀 하는 걸 이해 못 하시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생각보다 그러시지는 않을 것 같다. 우리가 막 너희를 막 잡아먹을 사람들이 아니라 막 이렇게 하는 거니까 아, 그럴 수도 있겠다.
무릎을 탁 쳤어요. 아, 아, 이게 그, 그치. 내 입장만 생각했지 저쪽 입장을 생각한다고 나름 생각했는데 아, 아니었구나라는 생각을 좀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토론하면서 어, 내, 개, 내 주관적인 생각보다는 사람들과 소통을 통해서 풀어나가는 방향으로 어, 내 생각의 가닥을 잡아야겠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저는 그냥 배화교회 다니고 있었고 배화교회를 우연한 기회에 다니게 된 저였는데 이번 기회를 통해서 신앙인으로 내디딜 용기가 생겼습니다.
집사님들하고도 멀게만 느껴졌었는데 가깝게 느낄 수 있었어요. 청년으로서의 나의 그런 정체성에 확신을 가지게 됐달까?
음.
아, 나도 뭔가 청년으로서 하나님 앞에 더 뭔가 나아가는 사연을 만드는 때구나. 뭔가.
확실히 전에 있던 교회들하고 여기를 이렇게 같이 나란히 두고 보게 되잖아요. 차이점이 뭔지 발견하게 되는데 전에 있던 교회는 뭔가 나, 나의 신앙심을 없던 신앙심을 심어주고 무조건 물을 주고 막 비료를 던져가면서 최대한 자본을 투자해가면서 제 신앙심을 키워주려고 했다면 제가 어떤 사람인지 알고 저의 못난 부분을 다듬어가는 과정이 필요하거든요, 사실은. 근데 한국은 솔직히 그런 기회를 마주하기 더 힘들잖아요. 근데 여기가 멀리 있지 않았던 거였는데 그런, 그런 기회를 가질 수 있었던 점이 좋았고 그랬습니다.
어른들이나 집사님들이랑 막 얘기할 기회가 없었는데 이거를 통해서 뭔가 집사님들이랑도 얘기를 할 수 있게 되고 <laughs> 역시 인생 선배, 신앙 선배는 다르구나 약간 이런 생각도 들었고.
아, 또 이렇게 얘기하면 또 관종 같은데 <laughs> 주목받는다는 느낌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관심 받는다는 느낌이 드니까 아, 되게 신기하다. <laughs> 저희 한 달 동안 청년의 달 행사를 하면서 음, 뭔가 성도님들한테 되게 많은 사랑을 좀 받은 것 같아요. 그 관심도 받고 하면서 이제 그 애정을 느끼고 그러면서 뭔가 채워지는 것들이 있었는데 저희가 그 받은 사랑이 있으니까 그거를 청년부가 다시 교회에 각자 맡은 역할을 통해서 사랑을 나타낼 수 있는 청년부가 되면 참 좋겠다.
어, 좀 더 하나님에 대해 가까이 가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마음을 좀 더 느낄 수 있었던 것 같고, 그리고 또 교회라는 공동체 안에서 우리 청년들뿐이 아닌 어른들께서 어, 우리들을 위해서 또 다음 세대를 위해서 굉장히 신경 써주시고 기도해 주시고 또 자기 시간까지 시간과 물질을 들여가면서까지 어, 저희에게 좋은 영향을 미쳐주시는 것을 보고 어, 굉장히 감사했습니다.
성도님들에게 사랑을 받은 만큼 저희도 베풀고 싶은데 할 줄 아는 게 커피밖에 없어서.